청하.
네.
뭐 있는 곡을 본인이 뭐 새롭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 순간에 안 떠오른다면 그 춤을 그대로 추셔도 되고.
보고. 예. 예.
일단 청하만의 느낌을 보겠습니다.
네.
아이,
예. 자, 갑니다.
무섭다.
아, 레드벨벳 빨간 맛을 또 청하 버전으로.
좀 녹아든 strawberry 그맛.
이게 바로바로 나오네, 이렇게.
아, 마이클 잭슨 같아요.
나도 이런 거 할걸.
어, 됐어.
Baby 날 찾을 것처럼
매저.
그만 생각해.
블랙핑크.
그리 어려워.
어떻게 이게 바로 추지, 이렇게?
아, 약간 디스코 느낌으로.
너에게 마지막 사랑인 것처럼.
마지막처럼,
마지막처럼, 마지막 밤인 것처럼.
마지막처럼. 아, 방탄.
잘한다. 저것도 되게 느낌이 있어.
아, 느낌 있어. 이게, 이게 계단이 이런 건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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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쉽지 않거든요.
이게 쉽지 않거든.
아, 잘하네.
예. 아, 역시 춤하면 청하네요. 자, 우리 청하 양이 준비한
음.
아, 어떡해.
우리 선, 선미 선배님을 위해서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와
어, 뭐가 오그라들어.
같이 해주.
보름달 헌정 댄스를 한번 보도록
알았어, 알았어. 같이, 같이.
네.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이대로 영원히 있고 싶어. 이십사 시간이
아.
너와 함께 있으면 너의 눈을 맞추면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
선미 봐야지, 선미. 어.
네가 나를 만지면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매일이 심장은 빨리 뛰는 진짜 이제 시간이 됐어. 그대의 보름달이 뜨는 날 그대 날 보러 와요. 이 밤이 가기 전에 뜨기 전에 서둘러줘요.
느낌이 달라요. 느낌이 달라.
그대의 보름달이 뜨는 날 그대 사랑을 줘요. 이 밤이 가기 전에 뜨기 전에 날 보러 와요.
아. 아, good job, good job, good job.
맞나요?
아, 맞아요.
짱, 완전 짱.
아, 맞, 맞았을지
고마워.
나 진짜 이거 무례한 부탁 하나만 드려도 돼요?
모르겠어요. 강아지.
선미양? 네? 보름달 그 한 번만 두 분이서 같이 해주면 안 될까요?
알았어요.
예?
오,
선미양과 청하의 합동 무대를 볼 수 있는
좋죠.
와, 영광입니다.
방송 없을 겁니다.
근데 느낌이 좀 다르죠, 선미야, 확실히, 그죠? 자기만의 색깔이 있죠.
어, 훨씬.
아니, 청하, 청, 아니, 청하 씨는 원래 춤을 너무 잘
아니.
음.
추셔서 사실 저는 춤을 잘 추진 않아요.
아이고, 겸손하다.
아, 진짜로. 아.
그래서 한번 보려고, 우리가.
아, 음악 주세요.
아.
보름달이 뜨는 날 그대 날 보러 와요. 이 밤이 가기 전에 뜨기 전에 서둘러줘요. 내게 보름달이 뜨는 날 그대 사랑해줘요. 이 밤이 가기 전에 뜨기 전에 날 보러 와요.
나는 앉아서 하고 얘 서서 하네.
느낌이 확 다르다. 선미 양과 청하 양의 합동 보름달을 봤습니다.
그리고 베스트 무대가 프듀의 삼 차 경연곡이죠. Bang Bang.
아, Bang Bang.
아, 이거 진짜 레전드였어요.
네, 이 무대를 뽑은 이유는요.
네.
제가 이제 대학교 축제를 많이 가면요.
네.
이 곡이 제 타이틀곡보다 반응이 좀 더 좋아요.
왜냐면 그 기억이 너무 세가지고.
와! 이렇게 돼가지고 가끔은 민망한 아.
아.
제 타이틀곡 방금 끝났는데 네, 좀 민망할 때가 없지 않아 조금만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진짜 너무 멋있었어요.
음.
응. 요, 요거를 어떻게 좀 장면을 어떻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보나요? 볼 수 있나요? 그래?
예. 제가 할까요? 네. 어. 와.
오늘 많이 보여준다.
진짜 많이 보여준다. 예. 이 맞아, 이거, 이거, 이거. 이 맞아, 이거, 이거, 이거. 아우.
Been waiting for that. Hold up, swing your bat. See, anybody could be bad to you. You need a good girl to blow your mind. Bang, bang into the room. Bang, bang into the room. I know you want it. Bang, bang all over you. I'll let you have it. Wait a minute, let me take you there. Wait a minute till you. Bang, bang.
아, 좋아.
이야.
주세요! 선이 너무 예뻐.
I remember very first time. I remember very first time in love. I remember, I remember. 너도 같은 기분일까? So I'm in love. I remember. Oh, 이래도 되는지 싶어. Oh, 이래도 되는지 싶어. 너 때문에 매일 즐거워.
진짜 잘한다.
똑같아도 baby.
다시 정석.
예?
심장이 훅 내려앉게 달콤해. 가끔은 상처받을까 걱정돼. 처음부터 모든 걸 할 순 없겠지. 하지만 난 다 건네볼래. 자꾸 아찌 자꾸 아찔한 이 느낌, 위험한 이 느낌. 내 손을 꼭 잡아줘. I want you. 흔들리지 않게 조금 더 뜨겁게 나를 꼭 더 안아줘. 널 롤러코스터, 우와, 롤러코스터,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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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광대 조심해! 광대 조심해! 아, 광대 조심해! 광대 조심해!
어쩌다 찾아온 내 사랑. I love you, I love you. 모든 게 꿈이 아니기를. I love you, love you, I love you. Look, look. 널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I need your love, baby, I need your love.
야, 야, 어렵다. 잘한다.
대박이다. 진짜 잘한다.
롤러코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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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러코스터.
성공! 성공!
Close your eyes. Close your eyes.
진짜 멋있다. 진짜 멋있다.